기도하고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덥고, 그리고 또 비도, 비가 와도 소나기가 오고 기후의 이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적응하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근데 성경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기상이변은 말세의 징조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 기상이변을 얼마나 우리 삶 속에서 적응해야 되는가, 그거를 잘 오 아버지 하나님 연구하고 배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에 살 때 앞으로 더 닥칠 기상이변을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오늘도 거룩한 성일인데 하나님의 존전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존전에 나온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구원을 확인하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고 생명이 뭔지를 자꾸 마음으로 그리고 사모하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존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매주마다 주님 앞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변화가 있게 도와주소서. 생각도 마음도 행동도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살아있다고 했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강력한 성령의 은혜로 이 말씀이 우리 속에, 가슴 속에, 머릿속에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비 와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지금 비가 조금 들어오죠. 그래서 마침 또 오실 분들 다 오셔서 감사합니다. 지난주까지 이제 예수님에 대한 공부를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 누구든지 다 이름이 있죠. 세상에 이름이 없는 건 없잖아요. 더군다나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그분은 당연히 이름이 있어야죠. 그래서 그동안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예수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인자. 그렇게 네 가지 이름을 공부했는데 오늘은 주라고 하는 이름을 공부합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주, 주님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그럼 주님 하면 누굴까? 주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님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도 주님이지만 성부 하나님도 주님, 성령 하나님도 주님, 주님은 세 분이세요. 근데 오늘은 예수님에 대해서 주님을 공부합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만 주라고 하진 않았어요. 일반적으로 주라고 표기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구약에서도 보니까 주라고 표현한 내용들이 아주 많은데, 우리가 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때 마가복음 십이 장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보니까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그냥 인간적으로 한 얘기가 아니고 지식 갖고 한 얘기가 아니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뭐라고 다윗이 얘기했냐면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주께서 내 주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말씀하셨다 이거예요. 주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내 주 예수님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를, 내 원수가 누구예요? 사탄. 사탄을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밟아서 그냥 승리할 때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우편에 앉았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성령의 감동 받아서 했는데, 여기 보니까 많은 그 당시에 제, 저기 종교 지도자들이 말 얘기하기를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이제 백성들이 의문이 가잖아요. 아니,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다윗의 자손이면 다윗, 다윗 나, 후에 낳은 사람이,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앞에 있다고 하느냐 이 소리예요. 그런데 성경은 말하기를 다윗은 육신적으로는 예수님의 조상이에요. 육신으로는. 영적으로는 다윗은 예수님의 저, 저 끝에 있는 후손이야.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이 얘기할 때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그랬다. 그럼 지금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어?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내 다윗의 자손, 내가 바로 하나님이면서 다윗은 내 후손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반박하느라고. 그러니까 지금 설명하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아니다. 지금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실 때 다윗은 다윗의 입을 빌어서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얘기할 때 사탄을 내가 발 아래 짓밟아두고 내가 너를 우편에 앉게 한, 할 텐데, 그러면 보면 예수님이 다윗보다 먼저 있잖아요. 다윗이 나기 전에 한참 전에 셋째 하늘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잘못 알고 있는데 영으로는 내가 다윗보다 먼저 태어난 사람이고 먼저 나신 분이고, 그러나 육신적으로는 내가 다윗의 후손일 수도 있다. 왜? 요셉의 양아들이잖아요. 요셉의. 요셉의 양아들. 요셉이 누구예요? 다윗의 후손이거든요. 다윗 계통의 후손이야. 그래서 그렇게 표현했을 뿐이지 내가 영적으로는 나는 주가 되면서 나는 저 보좌에서 다윗 이전에 이미 영원 전에 셋째 하늘에 있었노라 하고 지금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서 지금 해명을 하고 있는 내용이 마가복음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라고 할 때 보니까 창세기 삼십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창세기 삼십이 장 사 절이 뭐냐면요, 야곱이 야곱의 형이 에서잖아요. 그래서 장자권을 탈취해가지고 장자권을 탈취했어요. 장자권, 우리나라도 옛날에 장자면 모든 재산을 다 상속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장자의 권위가 대단한데 당시에 이스라엘도 장자의 권위하면 모든 것을 다 상속받았어요. 모든 아버지의 권력을 다 이어받고 재산까지도 다 받았어요. 그러니까 장자권을 그냥 탈취했네. 그러니까 나중에 배가 부르고 생각하니까 에서가, 아니 동생이 괘씸해. 내가 이놈을 기회나, 기회를 봐서 이놈을 죽여야지. 이러니까 어머니가 어머니가 안 되겠다. 하루아침에 자식 둘을 다 잃어버리겠다 해가지고 야곱을 외삼촌 있는 라반, 라반 외삼촌 있는 곳으로 보냅니다. 보내서 거기서 오랫동안 이십여 년 동안 살면서 결혼도 하고 재산도 많이 모았는데 계속 있으면은 재산을 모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외삼촌 라반을 떠나서 나오는, 나와서 나왔는데 에서가 그 소식을 듣고 이 동생을 죽이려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큰일 났거든.
이십 년 동안 죽으라고 고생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라반이 주려고 하지도 않아요, 재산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재산을, 자기 재산을 다 챙기고 그리고 부인하고 자식을 다 데리고 오는데 형 에서가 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죽이려고 했던 형인데 아, 지금도 죽이려고 나를 만나러 오는구나. 불안하니까 지금 모든 걸 무장하고 자식들은 먼저 보내고 자기만 이제 에서 형하고 만나는 과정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형을 향해서 주라고 불러요. 왜? 살아야 되니까. 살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형님이 주가 돼버렸어. 그래서 여기 보니까 창세기 삼십이 장 사 절에 창세기 삼십이 장 사 절, 사 절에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내 형 에서가 아니에요. 이건 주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자기 목숨이 달려있잖아요. 살아야 하잖아요. 딸려있는 처자식이 많어. 재산이 많어. 그러니까 지켜야 되고 자기 목숨도 살려, 살아야 되니까 형을 향해서 내 형 에서가 아니에요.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여기서. 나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나는 주처럼 그냥 떠받들겠습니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저렇게 해서 살아나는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또 형이 출애굽해서 모세가 출애굽했어요. 출애굽했을 때 형인 아론하고 함께 동역을 했어요. 혼자는 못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야 되는데 혼자 할 수 없는 일이라 형하고 하나님께서 동역자로 붙여줬어요. 형이에요. 모세의 형인데 불구하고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형 아론이 모세한테 주님이라고 그랬어요. 주님. 동생한테 주라고 그랬어요. 여기에 보니까 이십이 절에 삼십 출애굽기, 아 죄송합니다. 창세기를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창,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
아론이, 아론이 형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소서. 여기서 주가 누구예요? 모세예요. 그러니까 아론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인정하는 거야. 비록 동생이지만. 동생이라도 이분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다. 교만하면 그럴 수 없어요. 그러니까 겸손하니까 형을, 형을 향, 동생을 향해서 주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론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제 간혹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한 가정에서 목사님이 배출되잖아요. 그러면 부모님도 함부로 이름 못 불러. 아들이 비록 아들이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 목사라 해가지고요. 꼭 목사라고 불러요. 야, 뭐 누구? 뭐 이렇게 안 불러요. 왜? 목사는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셨다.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가족들이 다. 그래서 아, 누구 민목사, 이목사 이렇게 부르지 누구야? 뭐 이렇게 안 해. 근데 우리들도 그런 건 경험하잖아요. 자식을 낳았는데 어렸을 때는 막 이름 부르는데 나이 들어갖고 결혼하면 함부로 이름 못 부르더라고. 그냥 아범아, 아들아 뭐 이렇게 불러. 그죠? 그냥 야 누구야 뭐 이렇게 안 하더라고. 갓 어른이 되면, 자식이 어른이 되면은 자네 뭐 이렇게 부르지. 아들을 향해서 자네 그랬나 이러지. 야 너 누구 그랬어 이렇게 안 하더라고요. 자식도 크면은. 근데 여기 보니까 지도자니까 아론은 겸손하게 동생을 향해서 주, 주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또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아내 사라 너무 유명하죠. 자식을 못 낳잖아요. 근데 천사가 와가지고 내년 이맘때 너희들 자식을 줄 거다 하니까 사라가 비웃었어요. 내 나이가 몇 살인데, 그리고 남편의 나이가 몇 살인데, 내, 내 주인 양반의 나이가 몇 살인데. 그래서 남편을 주인, 주인이라고 그랬어요. 주님이라고. 근데 우리도 그러잖아요. 나이가 많으면 부부간에 노부부가 있으면 누가 뭐 이렇게 물어보면 아, 제 주인 양반은 그런 거 몰라요. 제 주인 양반이 그런 걸 하셔야 되고 부인이 남편을 그렇게 존대하잖아요. 지금도.
지금 한국 사회가 그래요. 노부부가 산, 산다? 그러면 이 여자 노인분이 남편을 향해서 누가 뭐 물어보면 아니 우리 주인 양반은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주인이라고 얘기해. 존경하는 의미예요. 근데 성경에도 그렇죠. 사라가 남편을 향해서 주인이라고 그랬어요. 저희 주인 양반도 늙었어요. 그 저도 늙어서 자식은 이미 포기하고 살고 우리가 데리고 나온 몸종을 상속인으로 세워서 재산 거기다 다 주려고 그래요. 조카로 옷을 주려고 그랬더니 재산이 많아갖고 서로 종끼리 싸워서 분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남은 건 하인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인한테 주려고 그래 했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아니야, 내년 이맘때 너희들 자식 있어. 이러니까 사라가 어이가 없어서 울었, 웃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또 그 야곱을 따라서 야곱의 부인이 따라서 나오는데 어? 그 외삼촌 라반이 섬기는 신이 있어요. 뭐, 그 신이 어떤 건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신이 없어졌네. 자기가, 자기가 놓고 점치던 신이 있는데. 그러니까 막 따라 나왔어. 야곱 있는 대로 막 따라왔어요. 아니 드라빔이라고는 내가 섬기는 신이 없어졌다. 그러니까 다 수색을 했어요. 그때 딸이 아버지를 향해서 주님 없다. 나한테는 그게 없습니다. 하고 딸이 아버지한테 주인이라고 그래요. 딸이 아버지한테. 그 다음에 창세기 사십 장 일 절에 보니까 애굽, 애굽의 신하, 저기, 신하가 왕한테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왕한테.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성경에도 주님이라고 부른 내용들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말하자면은 나보다 높다, 존경할 뿐이다 하면은 무조건 주님이에요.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니까 예수님이 수가라고는 이스라엘을 지나 통과해. 이스라엘을 통과하면 안 되거든요. 거기 이방인이에요. 그럼 부정하다고 안 가요. 근데 예수님이 일부러 가셨어. 왜? 수가라고는 우물가에 한 여자를 만나기 위한 계획이 있어서 일부러 가신 거예요. 그 우물가에서 그 여자하고 대화하는 내용이 나와요. 근데 그 여자는 예수님이 주님이신지 몰라. 메시아인지 몰라. 그러니까 당신은, 그러니까 주님은 주여, 당신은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왜 여기 와서 저, 저 같은 부정한 여자하고 얘기합니까? 그 소리예요. 주님이. 그냥 무조건 남, 여자는 남자한테 다 주인이라고, 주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에도 그런 나, 내용이 나오고, 우리 마태복음에 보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에 마태복음 십삼 장 요건 봐야 될 것 같았어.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 집주인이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습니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그 지금 예수님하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당시에 보니까 종들을 합법적인 거예요. 종을. 그러니까 종을 두고 일을 하는데 이 종을 주, 종이 주인한테 아니 우리 땅에다가 뭘 심었는데 가라지 잡초가 많이 생기네요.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주인을 종, 주종 관계에 있어요. 집안을 다스리는데 일꾼을 종으로 여겼습니다. 이거는 이 종은 주인의 완전 소유물이에요. 소유물이야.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종이 결혼했다. 종끼리 결혼했어요. 종끼리 결혼하면 거기서 낳은 자식도 주인의 소유물이야. 구약 당시에는 그래서 당시에는 이스라엘은 종의 자식도 소유물이에요. 마음대로 못해. 주인이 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주, 주인이라고 쓰여진 내용들은 존경하는 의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주, 주님 할 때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자 하는 내용은 예수님을 얘기하잖아요. 공부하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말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그거를 지금 공부하는 내용인데 예수님은 신적인 절대적인 주인이야. 절대적인 분이에요. 절대적으로. 이분은 말하자면은 우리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이 장 십일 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구주, 구원할 주님, 우리를 구원할 주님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말하자면 여기 지금 세 단어가 나오죠. 그리스도, 아니야, 구주, 그리스도, 주. 구주 이퀄 그리스도 이퀄 주. 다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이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신적 권위를 가지고 계신 분이다. 이 예수님이, 그 주님이 그거를 얘기하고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도 주라고 그랬죠. 주 이퀄 그리스도 이퀄 하나님의 아들. 주님은 곧 절대적인 신적인, 신적인 권위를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 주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인생에 우리, 우리들의 주인이 되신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주인이었어요. 내가. 그래서 모든 걸 내 마음대로 다 했어. 내가 결정했어. 내가 결정하고 판단하고 행동했어요. 그런데 이 자리에 앉는 순간 여러분은 여러분의 주인은 예수님이세요. 여, 여러분의 주인은 그리스도세요. 여기 인생의 주인이 된다. 그거를 말씀하고 계시는데 빌립보서 이 장 십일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 빌립보서 이 장 모든 입으로, 모든 입으로요. 이건 예수 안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 마지막 재림 때는요, 모든 입으로 뭐라냐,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한다. 예수님이 주인이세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게 마지막에는 다 보고 있어요. 다 보아요. 재림하시는 구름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보세요. 안 믿는 사람도 보세요. 그러면 모든 사람이 입으로 아, 주는 그리스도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이걸 다 고백한다 이거예요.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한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교회 안 나가, 안 나왔던 사람도, 지옥 갈 사람까지도 어, 과연 그분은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그렇게 고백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인생의 주인도 되지만 만물을 다, 만물을 다스리는 만물의 소유주, 만물의 소유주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십일 장 이 절에, 십일 장 이 절 만물의 소유주다. 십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십일 장 삼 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어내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준 줄을 우리가 아나니. 우리가 그냥 뭐 은혜 받고 말씀을, 말씀을 깨달으면, 아, 하나님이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다 지으셨네? 지으시고 그만두셨나? 지으셔놓고 이걸 다스려 운영하신다 이거죠. 통치하신다 이거예요. 만물도 통치하시고 여러분도 통치하시고, 지어만 창조만 해놓고 나 몰라라 하시는 게 아니라 모든 우주 만물 인간을 다스리고 통치하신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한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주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다. 그 본체의 형상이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 주님이시다 하는 거를 성경이 우리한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오늘까지 예수님의 여러 호칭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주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때는 우리는 이미 종입니다. 종의 자세가 어떠해야 된다는 걸 우리가 예수를 안 믿었어도 상식으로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주님의 종으로서 그렇게 겸손하게 순종하며 살아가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놀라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